접근을 써봤지. 근데 접근이 좀 길다는 생각이 안 들어? 그치?
네.
문제 해설을 봤을 때 앞부분이 접근이라고 해서 그걸 그대로 쓸 필요는 없고 이제 너의 말로 좀 바꿔주거나 뭐 조사 같은 거 빼면서 이렇게 수식 같은 거 있지. 뭐 기호를 쓴다던가 줄 긋고 이렇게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좀 줄여서 정리를 할 필요가 있어. 그래야 이 문제의 유형과 접근을 딱 한 줄 혹은 두 줄 정도로 한눈에 딱 알아볼 수 있지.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자, 삼 에이엔 플러스 이 빼기 오 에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에이엔은 영이다 라는 거에서 이렇게 변하는 과정 있지. 에이엔 플러스 이 빼기 에이엔 플러스 일은 삼분의 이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이다. 이 과정이 어떻게 보면 너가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아, 이렇게 해야 접근이 가능하고 이렇게 해야 문제가 풀리는구나의 첫 번째 단계지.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정리를 해주는 거야. 그리고 여기 있는 삼, 오, 이 이런 상수들은 이제 이거랑 동일한 문제들의 이 상수 부분은 달라질 수 있잖아. 그래서 그것까지도 생각을 해주면 되겠지.
음,
그래서 이게 이렇게 정리가 되는 모습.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첫 접, 어, 접근 단계인 거지.
음,
그리고 두 번째, 즉 수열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은 여기서, 여기서 여기를 넘어갈 때 수열로 본 거잖아.
네.
그럼 이게 수열이다라는 표시가 필요하지. 그게 접근인 거지.
음, 아,
그럼 접근 두 번째가 이게 수열이다.
음,
그러고 나서 이게 등비 수열이다라는 거는 어, 괄호로 등비 이게 써주면 이렇게 다섯 줄짜리가 두 줄로 정리가 되는 거야.
음.
알겠지?
그러면 이 접근을 쓰고 나서 풀이를 쓸 때 이 남은 풀이들을 다 써요?
아니지. 이제 풀이 엄청 길잖아. 이거를 이제 여기 조그만 데 쓸 수 없지. <laughs> 그리고 이걸 쓴다고 해도 어, 이 접근 방법에 대한 풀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구체적이야. 이 문제에 대한 풀이잖아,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이 풀이 속에서 이 접근에 대한 풀이 방법을 어, 따로 정리를 해둬야 돼. 어, 이걸 보자. 어, 교선의 수직으로 두 평면에 그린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라는 접근이야. 그런 이 접근에 대해서 풀이로 교선 찾기, 교선의 수직으로 두 평면의 직선 그리기, 각도 계산 이렇게 나뉘었지. 이런 각도 계산을 직접 하는 걸 써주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그냥 단어나 뭐 구절 정도로 써주면 돼.
음.
그리고 그림으로 하면은 더 알아보기 쉽기 때문에 그림으로 할 수 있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삼수선의 정리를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 더 알아보기 쉽고 이게 바로 풀이 방법이 되는 거야.
어, 다 일일이 계산 과정을 쓰는 게 아니라 계산 과정을 생략을 하고 어, 도형이나 짧은 어떤 단어들이나 간단한 구절을 통해서 써주면 돼.
문제마다의 방법을 전부 다 알려고 하면 문제가 정말 수만 가지가 될 텐데 공부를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사실 공부를 이제 열심히 하다 보면 느끼는 건데 수학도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있어요. 여기에서 변형되는 건 몇 가지 안 되는 그냥 뭐 숫자가 변형되는 이런 정도의 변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런 문제 유형 한꺼번에 묶어서 이 유형은 이렇게 접근하는 거라는 걸 가지고 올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궁극적으로는 접근하는 방법을 공부한다는 말이 될 텐데, 요걸 이제 할 때에는 아무래도 개념이랑 같이 보는 게 좋을 거예요. 문제만 가지고 내가 이 문제가 어떤 유형이니까 조금 더 큰 카테고리를 스스로 찾아내는 거는 쉽지 않을 거거든요. 개념서를 보면서 개념이랑 같이 이, 아, 이 문제에 쓰인 개념이 뭐구나를 정리를 하는 방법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조금 더 넓은 범위까지 확장시키는 것도 가능해질 것 같아요.
제가 풀이를 정리해가지고 답을 맞았는데 답지에는 다른 종류의 풀이가 있을 때는 어떻게 정리를 해야 돼요?
음. 음. 어, 그럴 경우에는 우선 너가 풀이한 방식 있지.
네.
그 방식은 너가 이제 잘 알고 이미 이제 익혔으니까 푼 거겠지. 그러니까 그 방식에 대해서는 놔두고 이제 새로운 풀이에 대해서는 새로운 메모장을 이렇게 붙여서 여기다 적어주면 돼. 근데 새로운 풀이라는 게 어, 이 풀이는 너가 알고 있던 요 바로 위에 있는 접근에 대한 풀이지.
네.
그럼 이 문제에 새로운 풀이가 있다는 거는 접근 역시도 어떻다는 거야?
달라.
어, 새롭다는 거야. 그러면 그 문제를 그냥 이걸 쓴 것처럼 똑같이 아, 이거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고 이 접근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풀이를 해 나갔다 라는 걸 똑같이 써주면 되고, 그거에 대한 방식은 위에서랑 동일하게 접근도 간략하게 풀이도 간략하게 써가지고 정리를 해주면 돼.
음. 음.
부안군의 유형 파악 공부법. 먼저 문제를 보고 그 문제의 유형을 이미지화할 수 있도록 자신만의 유형 이름을 만들었다. 이후 해당 유형에 맞는 접근 방법을 찾아 적고 해설서를 참고해 자신이 추론해내지 못한 접근 방법도 함께 적어뒀다. 이어서 풀이 방법도 정리를 해뒀는데 이때는 풀이 과정을 다 적기보다 접근만 정리, 공식, 기호, 단어, 그림 등을 활용하여 단단화시켰다. 앞선 멘토링으로 수학 개념 공부를 마쳤지만 유형별 문제풀이에 어려움을 겪는 지영양. 부안군의 공부법은 또 한 번 지영양에게 수포자 탈출의 길을 열어줄까?
일 차 멘토링 때 배웠던 방식으로 공부해봤어?
네, 어, 일 차 멘토링 때는 뭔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 대해서 의문이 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이해도 되고 해설집이랑 같이 하니까 공부하는 것 같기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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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움은 없었고.
혼자 하니까 어려운 거 많았죠.
알았어. 일단 한 거 한번 볼까?
네.
새로운 공부법을 곧바로 습득하기 어렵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아는 지영양. 홀로 공부하며 유형과 친해지려 노력했다. 그 흔적들을 멘토에게 내보이는데 과연 지영양은 부안군이 알려준 방법을 제대로 이해하고 숙제를 해왔을까?
접근하고 풀이가 혹시 헷갈리니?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네. 잘 구분이 안 가요.
음, 이 풀이 과정이라는 거는 이 문제에 대한 풀이가 아니라 그랬지.
네.
어떤 거에 대한 풀이라 그랬어?
접근.
그치, 접근에 대한 풀이라 그랬지. 그럼 사실 너가 지금 쓴 접근에 쓴 것들 있지.
네.
에이엔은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이거는 일반항 공식이잖아.
네.
어떻게 보면은 풀이라고 할 수도 있어.
음.
그럼 접근은 뭐냐면 이 유형을 보고 풀이를 이끌기까지의 한마디를 적으면 돼. 뭐 예를 들어 이거 같은 경우는 접근에다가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 나오면 어, 일반항 공식을 쓴다. 이런 말 있지.
아, 네.
이걸 이끌기 위한 거. 그게 바로 접근이야.
아,
어떻게 보면. 알겠지?
네.
그리고 그거에 대한 공식을 약간 풀이 쪽에다가 이걸 이용해서 쓰는 공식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면 좀 더 편할 거야.
음, 음,
그리고 이런 이 문제에 대한 풀이는 사실 안 보게 돼.
어,
그치? 이런, 이거는 사, 어, 사실 적어놓고 외우는 게 아니라 너가 직접 풀어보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풀이보다는 유형과 접근에 대한 풀이를 쓰는 게 더 맞는 거지.
음. 제가 여기서 이 문제들을 다 푼 게 아닌데 벌써 메모지로 꽉 찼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메모지가 겹쳐 보일 텐데 그럼 보기 힘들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 이제 개념 문제가 되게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잖아.
네,
그래서 우선 메모지가 크지.
네,
그러니까 메모지를 반 정도로 이렇게 접어.
네.
근데 이거는 공간이 부족하다고 해서 접는 것도 있지만 단지 그 이유만은 아니고 나중에 다 접어놓은 상태로 너가 이 문제를 보고 아, 이거는 어떤 유형이다. 그 유형에 대한 접근법을 이거였고 풀이는 이거였다라는 걸 먼저 생각을 하고 보는 거야.
아,
그래서 그게 맞으면은 뭐 이제 공부가 된 거고 틀리면 다시 한번 보면서 공부를 해야겠지. 그러면서 다시 역으로 가서 아, 이런 문제는 이렇게 접근이었지, 이렇게 푸는 거였지 라고 생각을 해보면 될 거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처음 책에다가 정리를 한 다음에 노트로 정리를 마무리한다 그랬잖아.
네. 음,
여기 있는 메모장을 여기에 옮기는데 어, 앞에서는 이제 문제별로 각각의 어떤 유형과 접근을 적었잖아. 그럼 우리는 노트에 옮길 때는 그 문제가 필요하지 않게 정리를 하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너가 만들었던 것들 중에서 분류를 해서 거기 대표되는 유형을 적고 접근을 적어서 메모장에서 붙이는 거야.
음.
노트에 정리할 때는 대표되는 유형을 중심으로 정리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만들면 단원에 해당하는 큰 유형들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 이를 세분화시킬 때 좀 더 용이하기 때문이다.
근데 이제 문제를 풀어나가다 보면 어, 비스듬한 햇빛이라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땅이 비스듬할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두 개가 같이 둘 다 비스듬할 수도 있어. 그럼 이런 경우에 이렇게 더 작게 나눠가지고 각각의 접근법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다 정리를 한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는 나만의 목차를 만들 수가 있어. 그래서 원래 기본 체계는 이렇게 일 번, 이 번, 세 개, 삼 번 세 개의 목차만 있다고 했지.
네.
그럼 거기에서 너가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런 것들로 좀 구분이 되, 된다 라는 걸 정리를 해두고, 또 더 나아가서 이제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뭐 두 직선의 경우도 이런 경우가 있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두 개의 접근과 풀이가 달라. 그런 건 한 번 더 세분화시킬 수 있는 거지.
학생이 그렇게 공부한 이유는 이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목차를 보면서 공부를 하다 보면은 단원별로 내가 이런 키워드에 의해서는 이렇게 풀이를 한다는 그 접근법들이 단원별로 좀 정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공부했던 것들에 대해서 좀 일목요연한 정리를 하고자 했던 것이 아닐까 싶고요. 뭐 꼭 해야 되는 방법이고 이 부분까지 완전히 필수다라고 말하지는 않겠지만 이 차 방정식에서 필요한 몇 가지의 접근하는 방법들, 대표적인 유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거를 한꺼번에 정리를 해놓고 나면 이제 교재 안에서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를 한꺼번에 이제 볼 수 있으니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겨울방학 때는 유형별로 이제 문제를 분석을 하면서 각각 유형을 찾고 그거에, 그거에 대해서 여기다 정리를 하는데, 그때 개념을 무시를 하면 안 돼. 그러니까 개념 노트는 따로 놔두고 난 유형만 할 거야가 아니라 유형과 개념은 섞여 있는 거고, 유형에서 접근법이 사실 개념이거든.
네. 아,
풀이도 개념이고. 그러니까 그 부분을 너무 답지에만 의존하지 말고 우선은 너가 정리한 노트로 찾아보고 거기에서 찾을 수 없으면 이제 답지 같은 거를 활용해서 정리해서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
네.
알겠지?
중학교랑 고등학교 분위기는 완전 다르잖아요. 그래서 고일 딱 올라왔을 때 어, 공부라는 자갈길을 걷다가 피영빈 선배를 만나서 아스팔트 길을 걸은 다음에 다시 어, 유형 문제라는 터널을 만났는데 그걸 부한 선배가 뚫어주는 느낌이에요. 제가 이 공부법을 못 배웠으면은 그냥 그대로 수학을 포기했을 텐데 그 슬럼프를 뛰어넘게 해준 공부법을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래서 정말 고맙기도 하고 감사해요.
공부를 하는데 어떻게 고비가 없을까? 하지만 공부를 하며 생기는 크고 작은 고비들은 바로 새로운 것을 학습하는 과정. 이 과정은 지영양에게 또 다른 공부가 될 것이다.
공부를 일단 일 학년인데도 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졌다는 것 자체가 되게 멋있고 대견하다고 생각을 하고, 어, 지금 이제 알려준 멘티, 멘토링을 했던 그런 공부 방법대로 열심히 따라오고, 혹은 이제 너만의 방식을 찾는다면 그런 방법으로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이, 삼 학년 때도 어, 슬럼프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럴 때마다 연락을 하면 꼭 도움을 줄 거고, 그렇게 해서 극복을 해서 어, 원하는 대학에 꼭 갔으면 좋겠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자. 화이팅!
공부를 하는 학생들에게 있어서 수학은 멀고도 높은 산. 어렵다는 이유로 수학을 포기하려는 사람에게 부안군은 말하고 싶다. 자신에게 맞는 공부법을 찾으면 수포자의 길에서 탈출할 수 있다고.
아니야, 이런 거는 괜찮은데 아까 이제 막 안녕 이런 거는 <laughs> 너무 어색하니까.
저 되게 잘 말하죠.
지영아, 화이팅! 내 몸 안에 오글거림이.